네, 오늘은 이십, 이십육 년? 이십오 년이 됐잖아요. 이십오 년이 돼서 스무 살이 된 제 사촌동생이 있어요. 그 사촌동생이 이제 요즘에 락에 꽂혀가지고 기타를 그리고 기타를 사고 싶대요. 일렉 기타를 사고 싶어 해가지고 일렉 기타는 없지만 저 기타 좀 쳐봤거든요. 그래서 그 낙원상가라고 기타 막 엄청 많이 파는 데가 있어요. 낙원상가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채 어디야?
나 여기 앞인데 오빠 차 까먹었어.
민채야! 여기 타야지! 어디가? <laughs> 어, 미안. 민채야, 옷이 뭐야, 락스타가. 어때? 선곡 어땠어?
어, 완전 숟가락.
선곡 어땠어? 아, 근데 옷은 안 돼. 이런 거 입고, 이런 거 입어야 된다니까.
아, 아, 나 실패, 나 탈락, 나 불합격이야?
아. 옷부터, 옷부터 사러 가자. 민채 옷부터.
작년에 잠깐 다닌 거거든?
아, 드럼 배웠어?
어, 작년에 잠,
어, 오빠가 그 위에서 쳐가지고 민채가 약간 그 유전자가 <laughs> 있는 거 아니야? 배운 거 아니야? 태교처럼? 태교한 거 아니야?
아, 웃겨. 오빠 옛날에 육회 알바했던 거 생각나.
어. 아, 거기?
응.
이케집에서? 오징어야?
맞아?
오빠 오징어 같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 뭔가 인생 다시 살면 악기 하나 어렸을 때부터 해서 전공으로 하고 싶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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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안 늦었어.
그래?
근데 삼십 대 때 또 사람들이 그렇게 말해. 똑같이. 아, 나도 이십 대 때 배울걸.
음,
그럼 또 나 사십 대 되면은 삼십 대 때 배울걸 이러겠지?
음.
유명하지. 눈 너무 많이 와.
오빠 브이로그 유튜브 올리는 거 다 이렇게 찍는 거야?
응.
손, 손, 이렇게?
맞아, 거의.
어.
어, 이거 약간 관종 같아? 여기가 광장시장인데 아마 내 기억에 이 층으로 가면은 저기다. 어, 빈티지 저게 있어.
음, 우와.
살짝 부끄럽네. 내려야 돼.
그니까?
어, 아, 뭐야. 어, 아, 오늘 닫나 보다.
헐.
저기는 있네. 여기는 가죽 자켓 있잖아. 예쁜데? 모자 힙한 거 많은데?
뭔지 알아.
모자 안 어울려? 이런 게 힙한 거야, 민채야. 모자는 일단 아닌 것 같다.
써봐요.
어,
어, 어, 여기 잘 어울린다 진짜.
어, 잘 어울린다. 오, 대박이다.
그니까.
<laughs>
싸게 줄게 해요.
이거요? 얼마예요?
이만 원만 줘요.
이만 원? 두 개 사면 삼만 원?
계산도 못해?
두 개 사면.
어? 산수 안 배웠나?
<laughs> 이거, 이건 어때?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거. 민지 하나 쓸게. 어, 이거, 이거다. 민지야 이거다.
진짜로?
진짜. 어, 이거. 봐봐 진짜로.
너무 귀여우면 안 되는데. 해. 잘 어울린다.
어, 락스타 같아.
응.
삼, 삼만 원? 두 개.
오만 원.
오만 원이요? 왜요? 두 개.
아이고, 참 웬일이니.
하나에 이만 원인데.
산수 안 배웠나?
아.
현금 없어?
계좌 이체하게요. 계좌 이체하면 삼만 오천 원?
아이, 어머, 웬일이니?
네. 응. <laughs>
없다, 삼촌아. 이렇게 줄게.
아, 네.
미안.
감사합니다.
어.
그죠?
나?
응.
근데 웬만하면 작은 거 하긴 한데.
아, 폴로를 입었어? 아, 폴로 안 되는데.
나 오늘 불합격이야?
어, 오늘 약간 모범생 스타일이잖아.
오늘 락스타. 락.
프로 양털 양가죽이잖아.
오, 어, 이거 약간 소가죽인가? 어, 이, 이거 괜찮지?
네, 소가지 쭈그리 가지고.
오, 색깔.
진짜 예쁜데? 입을 것 같아, 민채?
음.
민채 아니면은 이런 코트류로 가봐.
아니, 사모님. 아니, 사모님.
아니, 느낌 있어.
아, 왜 사모님이에요, 이게? 요즘 많이 입고 다니는데?
응.
이게 컬러폴리스인데?
요즘, 요즘 애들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
아, 진짜로?
아니야?
컬러폴리스는 이런 게 이제 오늘 같은 날씨 좀 춥고.
어, 민채 이거 예쁘다.
음, 음, 어.
어때? 깔끔하게 괜찮지? 제일 낫지 지금까지.
이게 쇼트하고 여유가 있고.
아, 이거는 좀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입을 수 있겠다. 데일리로.
오,
이건 진짜 밴드부고 얘는 락스타야.
오. 아, 락스타.
그래서, 그래서 뭐, 그게.
어, 저도 하나 보려고요.
네.
<laughs> 제가 좀 타이트한 거 왜냐면 맞아요.
아, 타이트한 건. 근데 이거 벗고 입으면 타이트하게 맞는 거예요, 이 옷이요.
아, 너무 작은데?
사이즈는 맞는 옷이에요. 그거
<laughs> 아, 나 수진이한테 안 혼나겠지?
왜, 왜?
이거, 이거 산다고. 아주 그만 살인데.
아,
그 스웨드가 되게 이쁜데. 살아있는 거 요즘 또 많이 입으니까.
이런 게 하나 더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집에.
저희 집은 사면 혼나죠.
<laughs> 그래가지고 혼날까봐.
어, 어, 그러면 혼나죠.
네.
<laughs>
언니한테 혼난다.
감기 걸리면은, 예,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들어가세요. 아니, 왜 자꾸 웃어?
아, 나 옥상이라 어쩔 수 없어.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온다. 여기서 낙지 사러 오셨나봐.
아버님 거 사러 왔나 봐. 응. 우와. 어, 많다 근데. 아, 이런 거잖아, 민채. 요런, 요런 느낌.
아,
그치? 백사십만 원이다 이거. 미쳤다.
천장은 확실히
야, 이백만 원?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왜? 어차피 전자악기잖아. 어, 여기 중고다. 난 이런 거 예쁜 거 같아. 그 약간 다른 사람의 뭐가 묻어있는 거. 응, 멋있는데? 커스텀, 커스텀 한 거지 이거 다. 한 거 같지? 우와. 안녕하세요.
가격대는요?
가격대? 가격대 어느 정도? 입문용. 네. 예쁜 걸로? 민채?
중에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예산에 맞출 것인가, 디자인에 맞출 것인가.
우와.
제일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아이는 저런 거 고쳐드립니다. 저런 거.
어떻게? 어, 그런 걸 보여줘.
저기 어떻게? 안에 있는 거 내가 신 거 같아.
이거 약간 약간 긴 노래상.
네, 이 소리 때문에 텔레를 써요.
아, 약간
그리고 이 소리 때문에 텔레를 써요. 우와. 이 소리는 다른 데서는 쉽게 낼 수는 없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텔레를 씁니다.
텔레병.
회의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아, 근데 소리가 다르긴 하다.
그니까.
응. 근데 저게 취향에 맞는지 봐봐야 될 것 같긴 해.
완전 락 스타일 치고 싶긴 해.
어, 약간 락스타일 느낌이야. 검은색 괜찮아?
검은색도 예쁘긴 한데.
아, 내가 한 세 군데를 봤는데 결정을 해주세요.
어, 어, 아니 색깔을 뭘로 해야 되지?
색깔? 텔레가 사운드는 지금 민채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 근데 텔레 사운, 사운드의 디자인은 다양하지 않다고 하는 것 같아.
아! 좀 디자인 보고 싶은데 별로 없으니까.
어. 아, 아, 맞아.
어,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드릴게요.
딴 데
블랙, 블랙 무광이 열대 팔인데 이 색깔은
예뻐? <laughs>
약간 그 금본색 있잖아요. 약간 갈색.
어, 주황색?
그런 것도 봐보고 싶긴 한데.
그니까 그런 그런 것도 한번 보자.
이거 엄청 예쁘고 좋아요. 성능까지 좋은, 아, 요즘에 일 위 달리는 브랜드잖아요.
어,
말이 필요 없어.
예뻐? 얘 셀보다는?
레스폴, 레스폴인데 훨씬 더 심플하고 일 위를 달리는 브랜드예요.
네.
말 필요 없어.
아, 그래요?
입문용에서 중상위급 퀄리티가 나오는 분이에요.
한번 소리 들어볼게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봐도 너무 세, 레스폴을 너무 세련되고 세련되게 현대적으로 했는데 극찬을 받았죠.
네, 예쁘, 예쁘네.
앞판 나무 이거 쓰는 거 등급이 무겁고 웅장한 사운드. 너무 예쁘고.
잘 써라.
낙타가 되었다.
락스타 되었어? 그럼 성공이야. 이제 내려가 혼자. 근데 락스타가 너무 없어 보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제 제일 처음 치고 싶은 노래가 뭐야?
아, 잔잔한 거 유명한 거 뭐 있지? 쉬운 거?
Creep?
음.
이거잖아. 이게 드라이브. 드라이브.
아, 오빠도 기타 가끔 꺼내서 쳐?
안 친지 한 일 년 됐나? <laughs>
여보세요? 오빠가 기타 사줬어.
만수야, 그거를 사수 사수 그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마- 민채를 사주면 어떡해?
아, 아 밑에 기타를 치고 싶어 해가지고.
아니야, 쟤 그렇게 치고 싶어 하지 않아. 한 달 있다 이제 저기 창고에 들어가 저거. 드럼을 사줬잖아 집에.
뭔 소리야? 그거 장난감이잖아.
아, 연습하고
끊을게.
알겠어, 만수야 고마워.
네, 이모 들어가세요.
어.
네. 순이 보고 데리러 와라, 오라 해야겠다.
어?
운전해야 돼. 일단 나 데리러 와라.
뭘 데리러?
차, 차 운전해, 대리해줘.
미쳤나 보네.
<laughs> 봤지? <laughs>